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한 전략팀장입니다. 자, 8월 12일 목요일 현재 시각 3시 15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SM C&C 종목코드 048550입니다. 자, SMC&C가 지금 4%대 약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11선 부근에서 들어왔죠. 그리고 반등이 나왔는데 전일 영상에서 이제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 것이며 우리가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별다른 움직임이 없고 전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좀 놓아줄 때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뭔데 놓아주냐? 자, SMC&C는 방탄소년단, 그러니까 엔터주죠. 엔터주 플러스 이제 SM에서 카카오가 인수하네, 그리고 CJ에서 인수하네, 이런 이야기들이 오가면서 여러 차례 이제 종목 분석을 계속적으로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이제는 이제 좀 놓아줄 때가 되지 않았나, 결론적으로 그렇게 시장을 좀 바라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1차 시세 나왔고요. 2차 시세 나왔고요. 3차 시세 나왔어요. 이때부터 계속적으로 영상 분석해 드렸던 종목이죠. 네, 결론적으로 이제 슈팅이 나왔고 6,860원은 이제 고점이지 않겠느냐, 우리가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볼 수 있겠죠. 물론 또 상승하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뭐 CJ나 카카오에서 이제 제대로 또 불이 붙는다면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겠지만 이 종목 같이 볼 수밖에 없겠죠. 최근에 어떤 뉴스가 있었나요? 자, 볼까요? 카페24 볼게요. 카페24가 이제 네이버에서 인수한다는 소식에 반짝했어요. 카페24도 요때부터 종목 분석 영상 잡아드렸는데 이전 영상을 좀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요날 이제 카페24 네이버가 인수한다, 지분 15%를 1,300억에 인수한다 라고 이제 공시가 나왔는데 그와 함께 재료 소멸로 주가 하락해버립니다. 아니, 인수한다는데 하락을 해버리는 거죠. 같은 맥락이에요. 누가 인수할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는 2파전이라 보다 강하긴 하지만 결국은 누군가가 인수를 한다 할지라도 재료 소멸로 반짝하고 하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반짝 때 반짝 윗꼬리 달고 이렇게 슈팅 나올 수 있겠죠. 반짝하고 음봉으로 죽어버리는 이런 반짝을 먹기 위해서 우리가 이 종목을 계속적으로 좀 집중할 수 있겠느냐라고 한다면 그거는 뭐 본인 판단이겠지만 제 관점으로는 기회비용 측면에서 매력이 떨어진다라는 거죠. 전일 영상에서 이제 11선 부근에서 우리가 단타 접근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점 대비 마이너스 4에서 고가 3%면 7% 이상 반등이 나왔어요. 자, 이제 반등이 나왔으면 그 이상 반등 나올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 자리에서 욕심을 노릴 수 있겠느냐. 욕심 부리기에는 확률이 좀 떨어진다. 애매하다. 그러면은 짧게 3% 5% 기술적 반등 노리고 끝내는 거죠. 지금 이제 쉬어가는 분위기입니다. 결론적으로 뭐 전일 매도를 했었으면 나쁘지 않은 흐름이지만 결론적으로 그 말이 맞냐 틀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 관점을 참고해 보시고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맞춰서 매수 매도의 기준을 좀 설정을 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이런 종목을 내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겠다. 그 근거가 무엇이냐 스스로 반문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카페24를 보셔서 알겠지만 네이버가 인수를 했는데 1300억에 15% 비중을 인수했는데 하락해버려요. 재료 소멸이라는 거죠. 결국 주가는 기대감을 먹고 상승을 하고 그 기대감이 사실화되면은 오히려 매수세가 꺾이는 경향이 있더라. 이걸 우리가 인지하셔야 됩니다. 물론 반짝 슈팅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거 노리겠다고 이 타점을 잡으려고 하다가 오히려 역풍을 맞게 되면은 매매가 꼬일 수 있단 말이죠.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게 포인트냐면 내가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올라간다는 확신이 있느냐, 반등 나온다는 확신이 있느냐. 근데 이 구간에서는 이제 저점 대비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왔잖아요. 7%나 반등이 나왔어요. 이제는 모르겠다는 거예요. 제가 요때만 하더라도 내려온다. 우리 11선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 3%에서 5% 짧게 노린다면 충분히 반등 나온다는 확신이 있다. 5,000원 지지라인 잡아드렸죠. <clears throat> 왜 5,000원이란 지지라인이 나왔느냐? 그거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 이전 영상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5,000원 지지라인 부근에서 반등 나온다는 확신이 있다. 설령 CJ에서 인수 포기하고 카카오에서 인수 포기하더라도 그런 악재가 발생하더라도 5,000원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은 나오고 떨어질 것이다. 그만큼 확신이 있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과론적으로 반등이 나왔고, 근데 이제 이 정도 나왔어요. 그럼 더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는 거죠. 애매하다라는 겁니다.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 확률이 50%, 60% 남짓한 그런 확률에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것은 리스크가 있지 않나. 그래서 이제는 쉬어가고 있는 분위기인데, 자, 쌍바닥 5,000원 라인 쉽게 뚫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도 반등이 나올 것이냐, 확률이 뭐 60, 70% 남짓한 수준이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 일쯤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이제 동시호가가 들어왔네요. 뭐 내일 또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또 음봉이 나온다. 뭐 다음 주에 5,000원 부근 온다. 쉽게 뚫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기술적 반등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좋은 뉴스, 또 기대감을 자극하는 인수 뉴스가 나온다면 뭐 6,000원까지도 반짝 나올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그걸 얼마나 자신 있게 예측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본다면 리스크가 있고 확률이 애매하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느냐? 애매하면 안 하면 되죠. 네, 현금 들고 기다리다가 자, 21선 부근에서 내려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번에는 지지라인을 4,500원 이하로 한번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사실 모르겠어요. 쉽게 내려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지부진하게 거래량 죽으면서 이제 좀 재미없는 흐름으로 이렇게 좀 오랜 시간이 버텨주지 않을까 싶은데, 뭐 이런 반등 나올 수는 있겠죠. 뭐 나와버릴 수도 있는데 내가 이걸 노리고 들어가기에는 확신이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요 정도 지지라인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1선 이하로 좀 내려온다면 반등 나온다는 확신이 있어요. 안 내려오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자, 이 맥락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내려오면 반등 나온다는 확신이 있는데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잘 모르겠다. 자, 1차 지지라인에서 이제 반등 나왔으니까 2차 지지라인에서 다시 한번 노려보는 것이 어떻겠느냐. 2차 지지라인은 1차보다 가격대가 낮죠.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를 3%, 5%가 아니라 그 이상 좀 장대 양봉 한번 노려볼 수도 있겠죠. 이 지지라인 부분에서는. 뭐 쉽게 내려오진 않겠지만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기준과 관점, 보수적인 관점이긴 합니다만 참조를 해보시면 어쨌든 도움은 되실 것 같고요. 내려오지 않는다. 어쩔 수 없는 거죠. 투자는 철저하게 방어적으로, 안정적으로, 보수적으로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종목이 올라가면 조금 아쉽긴 하겠지만 이 종목 말고도 또 공략할 종목들이 많죠. 이러한 타점을 기다리는 기회가 오는 종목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SM C&C 기다리다가 오면 잡으면 되는 거고 안 오면 다른 종목 공략하면 되겠죠. 그렇게 여유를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움직임 나오거나 타점 내려오면 또 빠르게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1833-6014 전화 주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리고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렇게 초록불로 라이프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 무료 추천 2021년 무료 추천 정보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두세 종목 정도씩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8월 6일 지난주 금요일 걸 클릭을 해보시면 자, 실시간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가볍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쭉 읽어보시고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한번 쭉 읽어보시고, 자, 이렇게 장 시작을 합니다. 전일 미국 증시부터 시황을 간단하게 잡아드리면서 왜 올랐는지 하락했는지, 자, 시황 분석을 좀 해드리면서 자, 장 시작 30분 전, 장 시작 5분 전, 장 시작합니다. 장 시작하면 개장과 동시에 이렇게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1차 목표가와 손절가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뭐 시스웍, 셀레믹스 이렇게 지난주에 종목 추천을 드렸고, 이제 실시간 댓글로 리딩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순히 종목만 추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 종목을 지금 추천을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공부를 하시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쭉 장중 리딩이 들어가고요. 목표가 이제 대응 전략까지도 세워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률이 나오죠. 8월 들어 지금 수익률이 뭐 파란불도 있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단타라는 것은 결국은 승률이라는 거죠. 확률 싸움이에요. 확률 싸움. 그래서 100% 확률, 100% 승률이라는 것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결국에는 확률 싸움이고, 이 확률을 오르나 내리나 50대 50인데 60%, 70%, 80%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느냐. 여기서 중요한 건 확률뿐만 아니라 내가 확률대로 흘러가지 않았을 때 그 20% 남짓한 손절의 확률에서 내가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이렇게 2%, 5%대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수익은 8% 크게 크게 잡아가고 손실을 2%대, 5%대 이렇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이게 단타 매매의 핵심이죠. 그래서 우리는 뭐 손실을 보거나 물려서 막 물타기 하거나 무분별하게 존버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기계적으로 수익과 손실, 확률 싸움으로 이끌어갈 수 있느냐, 요것이 바로 투자 단타 매매 핵심이 되겠죠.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무료 추천 종목 한번 참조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저희 테마주 검색기가 있어요. 그래서 테마주 검색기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뭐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컴퓨터 PC 버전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조금 주식 입문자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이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내가 뭐 항공주 한다 그러면 뭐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요 정도는 알겠죠. 근데 뭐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맥스트, 엠게임, YJM게임즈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죠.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이 정도도 모르고 투자를 하시면 안 되겠죠. 나는 이런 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테마주 검색기 다운 받으시고 참조를 해보시면 좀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